글자 수가 정해져 있어서요. 많은 활동을 한다고 다 좋은 거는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그럼 이제 꼭 물어보세요. 몇 개나 할까요, 선생님? 자율 동아리는 500자잖아요. 사실 500자라는 게 어머니 글 써보시면 너무 짧아요. 그 안에서 어쨌든 문장을 만들어서 학생이 잘한 점을 짚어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활동량은 한 두세 개 정도가 적당해요. 이거를 5개를 쓰면 100자씩 써주는데 뭐 그러면 이제 나열식 생기부가 나오는 거죠. 참여함, 탐구함 뭐 이러고 끝나는 거죠. 근데 거기서 구체적으로 내가 어떤 의문을 가져서 뭐에 대한 책도 읽고 뭐 이런 내용들을 써주려면 최소한 한 활동당 한 200자는 확보가 되어 있어야 쓸 수 있다. 그래서 같은 관점에서 진로도 비슷한 개수로 운영이 될 수 있는 거고요. 자율이나 진로 같은 경우가 조금 학생이 주제를 주도적으로 선정을 할 수 있으니까 이때는 관심 분야랑 관련해서 프로젝트, 실험, 탐구로 구성을 하는 게 좋다. 세특은 과목당 이제 똑같이 500자인데 여기는 또 활동이 사실 또 자율만큼 들어가기는 어렵어요. 왜냐면 활동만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수행평가도 써줘야 되고 학업 태도도 써줘야 되고 선생님들도 나름대로 이렇게 쓰시는 구조가 있기 때문에 내가 활동을 과목별로 보고서 10장 낸다고 다 못 써주시는 상황이다. 이때는 개별 활동을 자유롭게 하기보다 과목과의 어떤 연계성을 중심으로 교과 범위를 막 너무 벗어나진 않으면서 좀 보여주는 것들이 방법일 수 있습니다. 단 그래도 개별적인 어떤 주제에 대한 표현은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과목에서, 즉 억지로 연결하는 거 말고 내가 생명 가고 싶은데 생명 관련 교과, 화학 계열 가고 싶은데 화학 관련 교과, 내가 뭐 문과 중에서 국어국문학과 가고 싶다. 그럼 국어나 영어 같은 어문 계열들, 이렇게 연계성이 있는 과목에서는 조금 본인이 심층적인 탐구를 해주시면 좋다.